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삼 분 노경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시간으로서요. 노경의 답안을 잘 쓰는 방법, 예, 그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의자가 세 개가 있잖아요. 우리 세 가지 방법으로 노경의 답안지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제가 강조하는 것은 첫 번째 노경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경제학에서 그래프를 이용해 가지고 뭔가를 제시하는 겁니다. 이 그래프 안에 많은 내용들이 한꺼번에 담겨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의 내용을 집약해 가지고 잘 담으시면 좋겠고요. 우리 교수님들 교과서에도 보시면은요, 그래프가 있으면 음, 그 X축, Y축, 그리고 옆에 또는 밑에 그래프에 대한 간략한 핵심 설명이 있거든요. 예, 그걸 그대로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만 보고도 한눈에 알 수가 있도록. 근데 이 그래프를요, 우리가 또 설명하는 또 다른 방식이 수식입니다. 이게 이제 수학을 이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수학이라는 계산 능력을 보는 게 아니라 어떤 수학이라는 언어를 사용하는 거야. 그래서 시각적인 그래프 언어, 수식을 이용한 수학적 언어를 통한 함축적인 전개 방법. 근데 그게 제대로 의사가 전달되지 않을 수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가 세 번째 서술, 말로 이제 설명을 하는 요 세 가지 방법을 잘 버무려서 답안지에 구현해 내시면 여러분들께서는 좋은 네, 정답을 이제 찾아낼 수가 있을 겁니다. 저는 삼위일체 접근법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여가와 노동의 선택 모형도요. 당연히 우리는 그래프가 있어야 돼. 이렇게 이 그래프가 좀만 연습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X축, Y축에 있는 변수만 잘 찾아내시면 되겠고요. 여기다가 여가를 놓게 되면 이쪽은 이제 노동이 아니라 여가가 노동의 반대야. 우리가 스물네 시간 있잖아요. 거기서 여가를 즐기면 노동시간이 줄어들게 되는 거니까 여가 또는 노동 반대예요. 같은 말이야, 사실. 여기다가 노동을 하게 되면 대가로 소득을 얻게 돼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고요. 이거를 우리가 수식을 이용해서 표현을 할 거야. 네, 우리 경장에서는요, 언제나 수식을 쓸 때요, 이렇게 체계적으로 쓰셔야 돼. 하나는 목적식, 하나는 제약식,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오케이? 자, 이에 따라서 부연 설명을 여기다 추가적으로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연적인 서술적인 설명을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래서 그래프에서 X축과 Y축은 어떤 변수가 있고 뭐 이런 그래프를 그리고 예산제약식 있다 그러면 간단한 설명을 해 주시는 거죠. 뭐 그렇게 되면 완벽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채점하시는 교수님이야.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런 생각으로 그러니까 혹시나 빠뜨리거나 놓칠 수 있는 틈새를 메꾸는 과정에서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채점자를 설득하셔야 됩니다. 나 이렇게 열심히 했고요. 이렇게 잘났어. 이렇게 하면 안 돼. 혹자는 나 이렇게 우월하고 잘. 여러분 잘나봤자 뭐 답안지 뭐 얼마나 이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보다는 저요 부족하지만 아주 열심히 공부를 했고요. 이 정도 수준까지 노력을 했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내용에는 사실 큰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정답을 잘 맞췄나? 과정을 잘 썼나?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경제적인 모형에 기반을 두고 잘 접근했는가? 이 경제적 모형이 뭐라고요? 그래프, 수식, 서술 이 세 가지 방법입니다. 자, 채점 하시는 분께서 어, 외국분이시네요. 만족을 하고 계시네요. 이러면 합격이지 뭐. 근데 농사시험 합격이요, 별로 그렇게 어, 쉬운 시험이 아니에요. 어려워요. 왜냐면 아시겠지만 합격한 사람이 오히려 이상한 사람이야. 뭐 원래 그렇죠. 한 열 명 중에서 조금 요즘 이제 나아질 것 같긴 하지만 지금까지는 열 명 중에서 이렇게 한 명만 의자가 있고 나머지는 다 빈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만한 시험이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공부량이 엄청 깊구만 이거보다는 모든 시험이 다 그렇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기억하시죠? 그래프, 수식, 서술. 그러니까 오죽하면 그래프를 이용해서 답안지를 쓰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예 요즘 문제에서는 그래프를 그려서 서술하세요, 설명하세요 이런다고. 그럼 그래프만 띡 그리면 됩니까? 아니죠. 수식도 써야지. 그러니까 자꾸 수식은 약간 쓰면 가점이 될 거야. 안 그러면 그래프, 수식, 말로 설명하세요 이렇게 하면 제일 좋은데 채점자들은 그렇게 문제 제시하지 않습니다. 애시당초 경제학에서는 그래프, 수식, 말 이렇게 설명하는 게 정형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하도 그래프를 안 그리니까 그래프를 그려서 설명하세요 이건 나와 있지만 우리는 세 가지를 다 하셔야 됩니다. 자, 늘 그래프가 의미하는 게 뭐고 수식을 어떻게 이렇게 도출됐는가 그걸 잘 생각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잘 생각하고 고민한 다음에 여러분 몸에 체화시킨 다음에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기계적으로 반복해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가지고 물론 시험장에서 약간 꼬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뭔가 함정이 있지 않을까? 실수가 있지 않을까? 그런 것만 주의하시면서 예, 기계적으로 빠르게 빠른 그래프를 열심히 많이 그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프를 그릴 때 크기를 어떻게 할 것이며 뭐 등등등 있잖아요. 점선은 언제 활용할 것인가, 그런 것들 자기 몸에 맞는 방법을 빨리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가 삼 분 노경 두 번째 시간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